높은 티어 달리프. 그리고 여기는 온 적이 없네.
제작 중이야. 좀 기다려줘.
너도 넌 터보 차저 만드는구나.
뭔 소리야?
그렇지.
아, 깜짝이야. 알구구도 없냐 어떻게. 수류탄 좀 버릴까?
링이 줄어들고 있어.
딴 건 중요하지 않아.
어.
아, 가방 만들어야겠다. 여기 옥상에 가야 되네?
옥상 아니 옥상 말고 옥상 앞에.
킬 리더가 새로 나왔다.
옥상 앞에?
음.
싸움의 양상이 바뀌었군.
아하, 여기군.
피켓 좋았어.
아, 쥐는 총이 하나도 없다고?
여기 쉴드 배터리다.
우리 목숨을 책임져줄 실드 배터리야.
뭐가 이제 나온다고. 아, 여기 점프대도 있네. 몰랐네요.
이봐, 이 그래비티 캐논을 써보자.
그래비티 캐논은 뭐야?
타는 거.
스피파이어 됐어. R30이 죽었다.
R301을 주었다고?
아, 내가 만들었다고.
어.
와, 이거 떨어지면 뒤지겠지? 진짜 안 떨어지?
응, 뒤져.
거의 낙하맵. 안 보이고.
아, 빨리 가서 제작해야 돼. 나도 boosted.
너무 흩어져 있다. 아주 쉬운 표적이 되고 싶나 보군.
아, 아까 경량 확장 탄창을 좀 준다고 했을 때 받을 걸 좀. 3렙짜리를.
나 이미 와있음.
대기해라.
Boosted 만들고 감.
생각할 것이 있다.
대다 여기.
여기 강화 파츠야. 템포.
수류탄 3개 정도 있어야지.
아, 씨발 애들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다.
못 쏘고 있냐? 거미?
거미. 탄이 없어서.
야, 썬더워치 열려있다.
뛰어나간다.
어, 존나 멋있다. 서정아, 너 점프대 탄 거야?
실비 몇 개야?
여기 쉴드 배터리다.
어?
점프대 탄 거야?
어. 그 앞에 있는 거.
오케이, 나도 점프. 어, 타고 갈게.
요거.
이쪽이다.
아, 저거 타고 갈걸.
내 쪽에 실비 3개 떨어놨다.
유용한 도구로군.
어? 누가 총 쐈어?
나.
오케이. 거미 잡고 있는 거야?
음.
탄이 없어서.
데드아이 템포? 느낌이 쎄한데? 이번 판도 왠지 디보션은 안 나올 것 같은 이 느낌.
아, 좀 쉬어진당. 어디로 갔냐? 여기 길이 아닌, 여기 이 길이 아닌가?
거기 막혔어.
아, 그래? 아,
헤드 아니면 여기 뭐다. 그냥 알아서 와.
어.
여기 통신 안정기야. 레벨 4.
개말파 없나?
데드아이 템포가 뒤에 있었는데?
건물에 있는데?
아, 여기도 있었는데? 아, 건물인가 보다.
이번 쉴드 배터리.
먹고 옴.
아, 내 등에 있는 거 말고.
실베 먹었어?
야, 총시 안정기 그거 주워할 수 있냐?
다음 링이 멀다.
아직 안 먹었어.
링 밖에 갇히지 마라.
실베 여기.
여기 쉴드 배터리다.
정시 안정기 먹고 갈까?
복제기가 온다. 치료 중이다.
잔세 만나려면은 셀 것 같은데?
근데 나 7배 너무 많은데?
실베 많아?
10에 나 6개야.
나 9개 없었네?
나 두 개.
여기 하나 남았어.
여기 쉴드 배터리다.
여기 하나 남았어.
그걸 올라갈 길이 없다 내가.
너 삥 돌아야 돼.
미치겠네.
와, 풀 파츠다.
기다려봐. 즉, 이 말은 우리는 황금 고블린이다 라는 것이에요.
좆됐다 디스네. 와, 실베다.
여기 쉴드 배터리다.
미치겠네.
날아가야지 뭐.
필이 불안해.
CDR
당연하지만 털려있고.
아크스타.
근접 공격 중에 칼 쓰는 걸 어떻게 하는 거야?
칼? 칼 쓰는 거 없어.
칼.
그냥 그거 스킨이야.
스킨이지?
근접 무기는 스킨이야.
스킨이지 그거? 언제나 궁금했어.
네 번데.
지금 만나러 갑니다.
뭐 했다고 벌써 4분밖에 안 남냐?
여기 총신안정기다. 레벨 3.
뭐 했다고 4분기야 지금?
<clears throat> 뭘로? 만들 거 있으면 지금 빨리 만들자. 세 군데 남았다. 바로 갈 준비.
어이씨.
어딘지 알아?
만들 거면 빨리 만들고.
어디 있는지 알아?
센터로 가야지 뭐. 일단은
아,
딱히 만들 만한 게 없긴 한데.
링은 가깝고 45초 후면 좁혀진다.
그럼 가. 나 센터 감.
계획이 뭐지?
점프대 타고 갈 건 아니지?
응? 응.
링 축소까지 30초지만 거리는 가까워.
난 또 이번에도 디보션을 죽지 못했어.
개머리판이 없구만.
아씨.
이건 좀 아쉬워.
조금 떨어진 곳에 데드 박스는 있는데 좀 너무 떨어졌다 저거.
어디?
아, 너무 떨어져 있어.
아니 어디 있는데 위치는 대충.
이쯤이네.
다음 위치를 표시했다.
저기 넘어.
뒤통수 존나 올라오는데?
한 여기? 넘어. 미니맵에 안 보여 지금.
어허.
그냥 데드 박스가 저기 있다고만 표시돼 있어.
먹자.
이쪽으로 진군한다.
이미 다음 링 아니다. 이제 기다리지.
양각당하기 딱 좋긴 한데.
싸면 도망가야지 뭐.
쉴 수 있는 것도 있고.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뒤가 좋아서.
크리스마스라기엔 이러군.
이러면
케어 패키지다.
뺄 게 없네 씨.
레버 저기 못 올라가나?
아, 이거 내가 쓸게. 2삽에 필요한 사람.
나 있어.
광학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다.
아, 케어 패키지 바로 뒤였네?
실드 충전 중.
아, 미니맵에 표시되는 게 저게 케어 패키지 위치가 표시되는 거구나.
노란색은 케어 패키지고 아니 초록색은 복제기. 아이고 떨어졌네. 배짱이 엔딩 각인가?
3라운드 시작.
오케이, 걸쳤고.
누가 링 밖에 있잖아.
안 이러면?
한 대 모여.
하필 넌치야 근데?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복제기 아래 떨어지네 바로.
우리에게 복제기를 떨어뜨리는군.
왜 발소리 뭐냐? 아, 너희군.
응? 발키리 소리. 점프 소리.
점프 소리.
여기서 만나자.
위에 위에 위에.
왔다 왔다.
저 지역을 보고 있다.
여기 왔어.
서브 한 놈 발견.
어.
공격 중. 위를 조심해. 공중이다.
저기 멀리 있다.
안 보인다. 각이 안 나와.
공격 대상이 됐다.
에이.
뭐야 얘?
스프레이 하는 것 같은데?
문 열렸다.
한 팀 더 있다. 로스.
일부 셀들을 충전한다.
빠지자 그러면.
서정이도 아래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애들 앞으로 갔거든 지금.
우리 갈 필요 없더라.
어.
무리할 필요가 없다.
여기 있어.
뒤를 조심해. 저쪽에 적이다.
일단 한 명이 저기야. 나머진 몰라. 한 명 여기 더 있고. 한 명 안 보이네.
저기 뒤에 있어. 하나.
저쪽에 고기 덩어리가 있군.
다 저기 있다.
맞췄다.
한 대 먹였어.
적중했다.
이걸 맞추네 내가. 한 400발이나 있으면 한번 실컷 쏠까?
뭐야, 우리야?
야야.
저기 있다.
저쪽에 적이다.
우리 갈 때 여기로 들어갈 거야.
여기 이놈을 지켜봐. 그건 취소하지. 여기서 진을 친다.
오케이.
아직 안 와도 돼. 아직 안 와도 돼. 아직 안 와도 돼.
아, 아직 오지마?
어, 아직 안 와도 돼. 천천히.
Launchpad다 이거.
저기 있다.
괜찮은 놈을 발견했다.
저기랑 노스 위쪽.
응.
무색 뭐야? <laughs> 쟤 뭐야?
누구냐?
<laughs> 용재.
서장 용재냐?
응.
저기 있어. Launchpad 위에 적.
나머지 애들 저기 있다.
바보 한 놈 발견.
이러면은 템을 바꿔야지.
뭐가 됐든 우리가 유리해. 쟤도 무리해서 들어가냐.
여기구나.
그만 쏴, 그만 쏴.
수류탄 좀 챙겨가야 되는데 이러면 차라리
아, 이거 밀렸으면 좋았을 텐데.
수류탄 좀 챙겨가야겠다 이거.
오, shit! Charge rifle 뭐야?
쉴드 충전 중.
아닌가? 크레이버인가?
그 정도면 센티 대가리.
쉴드가 한 번에 다 까있다고? 그럴만도 하겠다.
아,
어.
충전 중.
크레버나 그거 있어.
Oh shit. Sentinel, Sentinel.
존나 아파.
불청객이야.
이거 Sentinel이야.
오케이, 내가
야, 너
Protector 필요해?
충분히 살아.
야, 이 터널로 우리 갈 수 있냐?
터널에 있어, 근데.
아, 터널 있어?
터널 쪽 앞에 한 명 있어.
피닉스 키트로 보강한다.
여기? 터널 있다고?
빨리 치료되라고.
아니 뭐 launchpad 밑까지는 내궁 타고 가면 되긴 해.
주목! 모바일 쉴드를 조정 중이다.
아직 근데 여유로니까.
1분 후면 링이 움직이지만 위치는 가까워. 공격 대상이 집중해!
저기 있다. 아까 걔네들이네.
저쪽에 적이다!
Launchpad 쓴 애들?
야, 여기 안전자리.
자리 안 좋은데 이러면.
일부 쉴드를 충전한다. 내 등에 있는 거 말고.
애쉬궁 써서 들어가던가 하면 되겠다.
아이씨, 저거.
쟤 자리 좋아, 쟤 자리 좋아. 가지마.
너무 좋다. 우리 옛날에 저기 있다가 진 적 있잖아. <laughs>
야, 나궁이랑 째궁 써가지고 들어올래?
아니야, 아니야. 같이 치지 마, 지금. 그거, 우리 들어가고 나서 니궁 쓰는 게 나아, 차라리.
그래?
둘 다 들어가서.
쟤 왜 안 쏘냐?
공격 대상이 됐다.
두 방, 넌 한 방.
Evo shield를 충전한다. <laughs> 내 등에 있는 거 말고.
<coughs> 찾아 무리하지마.
응. 들어가자. <coughs> 어떻게 조금 앞으로 가야 되는데.
거기 안 좋음, 거기 안 좋음, 거기 안 좋음, 거기 안 좋음.
이렇게 있으면 안 맞지.
뭐 그렇게 그렇긴 한데 들어가기가 너무 지랄인데 이거. 걸치긴 해야겠다 그냥.
음.
나랑 겹치는데.
공격받는 중이다.
<laughs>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더 이상 안 싸우는 걸로. 그냥 무조건 도망가다가 마지막에 치자 그냥. 이제부터 총 쏘지 마. 링아, 저기 바위 뒤에 것 같은데.
링 너무 좋은 거야?
아, 에바야.
미쳤냐 이거?
짜배반데 이거.
다음 위치를 표시했다.
아, 에바네, 진짜. 이거 근데, 오히려, 아씨.
약간
애쉬궁 써가지고 지하로 들어가야 되나?
차라리 그게 낫지 않을까? 일단 나 그쪽으로 할게. 어?
1분. 전략을 짤 시간이다.
한 대
기자 쪽에 따라
와우, 센티.
맞았어. 장전 중.
차지 센티.
Evo shield를 충전한다.
준비할까?
45초 남았다.
갈 준비.
치료 중.
궁 쓸까? 아니 궁 써도 의미
아니야, 아니야.
넌 안 써도 돼, 넌 안 써도 돼.
없겠다 근데 오히려 이건 오히려 의미가 없어.
오히려 애쉬만 쓰면 되지. 써. 가자.
나?
링 축소까지
아!
아!
너무 짧아, 근데. 너무 짧아.
잘 사용해라.
짧아? 그러면 아, 이거 씨발 가기가 애매한데.
이제 여기서 감시를 시작한다.
여기. 와!
와.
아, 당했다.
개 미쳤네.
안 됐다.
히트 쉴드
옆에 조심해라.
다음 링 움직여.
뭐야?
공격받는 중이다.
싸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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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마.
살려, 살려, 살려.
했겠지만 그래도 엄폐물로는 써먹을 수 있겠.
쟤는 뒤로 돌아서 시계로 돌아가구나. 응? 야, 저기 왜 수류탄 소리 나냐?
실드 충전 중.
치료 중.
쟤 싸우고 있는 거 아니냐?
아니야, 확실한 거 아니야.
오씨. 와, 쟤 진짜 잘 본다.
치료 중이다.
애쉬공.
일부 쉴드를 충전한다.
와, 개 잘 봐, 씨. 쟤 뭐야? 이 틈 사이로 본다고?
애쉬공이.
어디로 갈래? 여기로.
여기서 진을 쳐.
어쩔 수 없어.
여기로 간다.
저기밖에 없어 지금.
날 따라라.
애들 있을 수도 있다.
준비됐다. 두 번째 분대가
어, 있네!
바로 이쪽, 바로 이쪽, 바로 이쪽!
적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아, 맞춰서.
회복하고.
궁 쓰고 들어가자.
아직.
나 어차피 궁 있잖아. 내가 궁 있잖아.
아, 그니까 아직. 지금 쌈 싸먹기 딱 좋은 자리라서
링이 가까워.
가능한 움직이지 말고.
45초 남았다.
쟤 수류탄 막 쓰는 거 아니냐? 여기?
가능성이 있어.
지금 궁 얼팀이 써서 70%거든?
와, 존나 애매한데 이거.
30초 남았다.
아, 그래? 나쁘지 않은데?
준비해라.
궁 써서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 80? 아, 근데 저거 시간 내에는 100 안 되겠다.
제발 싸워라 쟤네. 어, 싸운다.
싸운다.
들어가자.
한 명 쓰러지면 될 거야. 한 명 쓰러지면 한 명 쓰러지면.
아, 여기까지 갈게.
아, 여기까지 들어가자.
어.
우리 이름 몰라.
어, 생길 거야.
움직이지 말고. 쉿.
쟤, 진짜. 이거 위에다 쏠게.
움직여.
여기서 만나자.
마지막 링이 좁혀진다.
궁은?
줄어든다.
나 궁 위에다 쓴다, 이거?
감명 깊군.
어, 왜? 아, 어?
여기. 여기 낫지 않겠어?
다음 위치를 표시했다.
줄어들고 있어 지금.
어, 그러니까 줄어드니까.
아, 지금 습격하자고?
응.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좀 더 우리가 안쪽에 가야 되잖아.
지금 딱 여기가 괜찮긴 하거든 우리 위치가.
오, 쉣, 뭐야 이거.
센터 먹었다. 그냥 오면 돼. 여기서 쳐.
얘.
지금 쳐, 지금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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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수류탄! 으. 궁 쓴다, 나.
한 번에 끝났고. 아, 아니야, 안 끝났네.
장전 중.
한 명. 애들 왔을 건데.
어딨냐?
토템으로 돌아왔.
저기 있다.
확인 안 돼.
어디냐 이 새끼.
한 명 끝났다. 한 명 끝났어. 한 명 끝났어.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여기 확킬이야 그거. 무리 안 하면 돼. 천천히 합시다. 한 명 끝났어. 한 명 남아.
퍼니셔다. 자,
땡이 없네.
Yes.
에이펙스 누가죠?
아, 이거 우리 뒤에 졸라 짜올 것 같은데? <laughs> 느낌이?
뒤통수 치는 게 최고야.
아우 yes. 이게 애쉬지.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laughs> 우리 지금 생각해도 개어이없네.
아, 몸에 니들이 조금 그렇긴 했는데.
그 위로 들어가니까 좀 애매했던 게 잉 줄어들고 있어가지고.
<laughs> 우리 데미지 강한 거 실화냐?
야, 니네들 합쳐도 나보다 안 돼.
<laughs>
야, 내 공덕 이렇게 온 거야.
그건 그래.
야, 내 공덕에 우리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었어.
나 니공 안 썼어.
<laughs>